안녕하세요, 여러분. 커피 정말 많은 분들이 즐겨 마시죠? 그런데 커피가 심장에 좋을까요? 아니면 나쁠까요? 궁금하셨던 분들을 위해 팩트체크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최근 연구 결과에 따르면 적당량의 커피 섭취는 심혈관 질환, 심부전, 심지어 뇌졸중의 위험까지 낮출 수 있다고 합니다. 하루에 2잔에서 3잔 정도가 적당하다고 하네요. 커피에 들어있는 클로로겐산이나 폴리페놀 같은 성분들이 우리 몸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기 때문이죠. 하지만 너무 많이 마시는 건 오히려 해로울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하루 5잔 이상은 피하는 것이 좋겠죠? 카페인 민감도는 사람마다 다르니 가슴 두근거림이나 불면증 같은 부작용이 나타난다면 섭취량을 조절해야 합니다. 커피를 마실 때는 설탕이나 크림을 넣지 않은 블랙커피로 즐기시는 게 가장 좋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오늘부터 적당한 커피 섭취와 함께 규칙적인 운동, 건강한 식습관을 통해 심장 건강을 챙기시고 더욱 활기찬 하루를 만들어 보세요.